사회생활 너무 어렵지? 하지만 이 네 가지만 알면 진짜 사람들과 찰떡궁합 될 수 있어. 혼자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말기. 혼자 생각하면 생각은 꼬이고 꼬인 생각은 스트레스로 직행. 그럴 땐 믿을 만한 사람과 대화해봐. 그건 내 잘못이 아닐 수도 있어. 혼자 상상은 금지. 대화로 정리하기. 흑백 논리에서 탈출하기. 나쁜 사람? 100% 좋은 사람? 그런 사람 없어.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게 사람. 사회생활 잘하는 사람은 사람을 입체적으로 본다고. 사람을 한쪽 면만 보지 말기. 말할 땐 이유부터 부드럽게. 이거 해 만 하면 안 돼. 왜 해야 하는지 알려줘야 상대방도 납득하지. 이걸 하면 팀이 더 빨리 마감할 수 있어요. 말할 땐 설명 플러스 배려 필수. 실수했을 땐 빠르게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기. 실수는 누구나 해. 근데 도망가면 관계는 끝. 제가 잘못했어요. 고치겠습니다. 실수는 솔직하게 인정. 사회생활? 타고나는 게 아니라 습관이야. 이 네 가지 하나씩 실천해보자.